네, 사진에 나오는 곳은 제가 잘츠부르크에서 있을 때 머물렀던 숙소입니다. 이 숙소가 참 예뻐서, 예쁘고 가격도 괜찮아가지고 예약을 했는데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하고, 어, 일단 여기가 좀 그 관광지 중심가 쪽에서 좀 외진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편의시설이라든지 슈퍼 같은 게 없어서 도시 둘러보고 올 때, 돌아올 때 꼭 뭔가 먹을 걸 사와야 했어요. 뭐 요리할 수 있는 그런 곳은 아니다 보니까 뭐 컵라면, 그 여기서는 컵파스타죠, 컵파스타. 그 컵파스타 그냥 물 넣어서 이렇게 컵라면처럼 끓여 먹을 수 있는 걸 간단해가지고 그거 먹고, 한국에는 팔지 않는 스타일의 그 타-, 참치 통조림 같이 통으로 살이, 살이 돼 있는 고등어 통조림이 있어요. 그 제가 유럽에서 살 동안 정말 좋아했던 건데 한국에서도 노브랜드에서 비슷하게 나왔다가 없어졌더라고요. 제가 참 좋아하는 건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여기서 지내는 동안은 맛있는 걸 먹진 못하고 그냥 간단하게 슈퍼에서 이런 간단 식품 같은 거 사온 거랑 어, 숙소 안에 이렇게 비치되어 있는 캡슐 커피 머신 이용해가지고 커피도 마시고 되게 뭐 그냥 그렇게 지냈네요. 숙소가 대저택처럼 꽤 이제 크고 예쁘게 생겼는데 이 주변이 완전히 허허벌판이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멀어 보이지 않았고 대중교통으로 다 이어, 다 이어진다길래 이쪽으로 했는데 완전히 그냥 그 건물 하나 우뚝 있고 주변으로 완전히 그냥 들판에다가 산에다가 숲에다가 대중교통이 있긴 있는데 딱 버스 한 대가 다녀요. 그것도 한 시간에 몇 대 안 되게. 그래가지고 아우, 그 여행자로서는 너무 참 안 좋은 데 숙소를 잡은 것 같아서 이렇게 돌아올 때도 그렇고 나갈 때도 그렇고 이렇게 차가 싱싱 다니는 도로 옆을 이렇게 걸어와야 돼요. 버스가 내리는 데에서 도로를 보면서 허허벌판을 걸어, 걸어가서 도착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건물은 예쁘고 호텔 뒤뜰로 나가면은 어, 그 뒤로 딱 펼쳐진 그 장대한 그 산과 그런 들의 장관을 볼 수 있어서 날씨가 좋을 때는 그게 참 위안이 됐는데 그거 외에는 장점이 없었어요. 너무 참, 음, 좀 약간 조용하게 좀 힐링하러 가는 느낌으로 의도적으로 이 숙소를 잡은 거긴 한데 힐링도 힐링 나름이지 너무 불편해가지고 후회가 만땅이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잘츠부르크는 어, 제가 이전에 이천구 년에 좀 계속 속속들이 빠짐없이 다 본 곳이고 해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음, 그 중심가 뭐 이제 여행 안 한 건 아닌데 그냥 관광 가볍게 하는 걸로 해서 어, 하루 이틀에 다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미라벨 정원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도시 그 중심가 쪽에 다 몰려 있거든요. 뭐 중요한 곳들이. 그래서 그쪽 위주로만 보고 더 이렇게 나돌아다니진 않았어요. 여기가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나왔던 곳으로도 유명하고 또 특히나 잘츠부르크 전체 도시 전체가 그 사운드 오브 뮤직 그 촬영지로 유명하죠. 거의 잘츠부르크 all 오케이 영화였으니까. 그러니까 요즘 분들은 사운드 오브 뮤직도 이제 워낙 또 옛날 영화라서 좀 그래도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는 그 사운드 오브 뮤직 영화 덕도 많이 보고 그리고 그 노래도 유명하고 그래가지고 잘츠부르크면 딱 그거 보러 가는 여행이기도 했는데 요즘 분들은 뭐 사운드 오브 뮤직 물론 고정 명작이지만 이제 너무 또 옛날 영화가 되나가지고 잘 모르시죠. 참고로 저는 이천구 년에 갔을 때 이때 사운드 오브 뮤직 촬영지를 다 찾아다녔어요. 인증사 남-, 남기고 어디, 어디 나왔던 데 어디 나왔던 데 다 보면서. 그리고 이제 그 구시가지로 갔을 때 이게 딱 노란색 건물 딱 하나 있어요. 예쁘게 딱 튀는 건물인데 여기가 바로 모차르트의 생가입니다. 그 모차르트도 이 잘츠부르크 출신 인물로서 잘츠부르크 관광 산업의 거의 뭐 핵심 소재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생가도 이제 이렇게 남겨놨고, 잘츠부르크 모차르트 쿠겔이라고 그 모차르트를 테마로 만든 조그만 동그란 그 초콜릿이 있거든요. 그게 여기 특산물처럼 관광 상품으로 만들어서 파는데 뭐 여기 아니더라도 초콜릿 뭐 판매점 가면서 팔고 해서 레어 상품은 아닙니다. 자, 여기는 참 생생하게 이 교회 쪽은 예전에 크리스마스 때 갔을 때 이 앞에 그 크리스마스 마켓도 섰어가지고 참 기억에 많은, 많이 남았던 곳인데, 그리고 그 옆에 네, 페스퉁스반이라고 이제 그 산악열차가 있는데 뭐 이렇게 아주 높은 건 아니고 여기 이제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요새가 있거든요. 약간 고지대에 있는 요새인데, 보통 요새는 다 이제 그 예전에 유럽의 요새의 목적은 이제 전쟁 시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만든 곳이죠. 거기가 보통 이제 성처럼 돼 있어가지고 침략을 방지하기 위해 성곽도 만들어 놓고 뭐 대포 같은 거 설치해 놓고 그런 곳인데, 여기도 대표적인 관광 명소이기 때문에 간만에 또 이 요새였다는 것을 이제 전시에 대비해서 그 방어막을 구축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그때 당시에 그, 그 방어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아직도 남아있죠. 대포도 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쪽에서 이제 적에 대비해서 공격을 막기 위해 어, 공간을, 생활 공간을 또 만들어 놓고, 그 안에도 이렇게 마을처럼 조성이 돼 있어요. 그 안에서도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이게 그 꽤 높은 지대, 고지대로 올라온 곳인데, 이 안에 또 이렇게 마을이 높은 지대에 나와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이 장관이 아주 볼만하죠. 여기서 이 잘츠부르크의 그 도심 전체를 이제 내려다볼 수 있는데, 어, 전망대 역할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는 잘츠부르크 갔을 때 도시를 한 번에 딱 내려다볼 수 있는 또 포인트라서 꼭 가기를 추천드립니다. 딴 데는 안 가더라도 여긴 가야 돼요.
Hallo, ich hätte gerne zwei Kugeln im Becher. So ein Vanillepudding und Guave bitte. 이날 날씨도 괜찮았고 조금 어 약간 더웠어요. 한 이십 도 정도까지 올랐던 날씨였는데 그 뭐 보통 이제 유럽에서는 아이스크림 장사가 겨울 되면은 거의 다 휴업하는 데가 많지만 여기는 또 날씨가 좀 괜찮았는지 아이스크림 장사가 있어서 간만에 아이스크림도 사 먹었는데, 보통 그 유럽에서 아이스크림 파는 곳은 보통 그 아이스크림의 기본형이 젤라또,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그 젤라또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분들이 이제 유럽 각지에 퍼져서 아이스크림 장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먹어도 이탈리아 젤라또를 먹는 거와 같다. 그래서 저도 이제 독일에 있을 때도 아이스크림 참 많이 먹었고 싸요. 하나에 그 저, 저가 있을 때는 한, 한 하나에 한 일 유로 정도 받았었는데 지금은 좀 올랐죠. 젤라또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그 미국식 아이스크림보다 좀 어, 훨씬 더 신선한 맛이고 어, 좀 먹으면 상큼하다고 할까? 미국식 아이스크림은 먹어도 막 목마르잖아요. 텁텁하고.